아, 오늘 사월 사일, 아, 지금 열 시인데 완전 만개했네요. 와, 내일부터 축제인데 정말 근사하겠는데요.
뒤로 돌아보세요.
어.
아유, 이쁘다. 아유, 오세요. 정답다.
자, 일단 뒤로 한번 서보세요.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일단 뒤로 돌아. 예, 선생님들 서세요, 옆에 서세요. 자, 회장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앞에 찍고.
자, 여기 화장실부터 가다 다녀오세요. 화장실, 장거리 이동입니다. 화장실 더 빨리 다녀오세요. 화장실. 자, 화장실 빨리 다녀오세요.
예, 예, 찍어드릴게요.
자, 화장실부터 다녀오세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여기 고향입니까?
다 됐어요. 자, 빨리 오세요.
빨리 갈 수가 있나? 지금 화장실 가는 사람들.
아, 그렇구나. 아, 예. 예, 예.
아, 예. 아이고, 잘, 잘, 잘 오셨습니다.
화장실 다녀오셨으면 출발!
그걸 알았으면 우리가 갔을, 갔을 텐데.
혼자 하나 한 나오게.
선생님 고맙습니다.